MBN 뉴스 파이터 손태진 시월 구일의 주요 뉴스. 한일 탑텐 쇼 미라이가 손태진의 경쟁자로 주목받고 있으며 국가대표 십일 세 선수가 스포츠에서의 뛰어난 실력으로 칭찬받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의 인기 가수 손태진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손태진은 최근 일본 도쿄에서 열린 한일 탑텐 쇼에 출연하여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쇼는 한국과 일본의 대표 가수들이 모여 경쟁하는 프로그램으로 매번 다양한 화제를 불러일으킵니다. 손태진은 특히 일본의 신예 가수 미라이와의 대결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스포츠 스태킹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보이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손태진의 다양한 활동, 그의 음악적 여정, 그리고 그의 팬들과의 관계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 손태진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키워왔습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은 어릴 적부터 두각을 나타냈으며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손태진은 고등학교 시절부터 노래에 집중하기 시작했고 케이팝 스타의 꿈을 키워왔습니다. 그는 이천십구 년에 데뷔하여 빠른 속도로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의 데뷔 곡인 별표 별표 사랑하고 싶다 별표 별표는 많은 사랑을 받으며 차트에서 상위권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손태진은 이후 발라드, 트롯, 댄스 등 다양한 장르의 곡을 발표하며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했습니다. 특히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뛰어난 무대 매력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음악적 성취. 손태진은 다양한 음반을 발표하며 한국 음악계에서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그의 곡들은 가온 차트와 빌보드 차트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국내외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또한 여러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그 실력을 입증하였으며 엠비씨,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등의 주요 방송사에서 그의 공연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감정이 풍부하고 서정적인 곡들이 많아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손태진의 발라드는 사랑과 이별, 그리움 등의 주제를 다루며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이러한 주제를 통해 팬들과의 감정적인 유대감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한일 탑텐 쇼에서의 경쟁. 프로그램 소개. 최근 손태진은 한일 탑텐 쇼에 출연하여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한국과 일본의 인기 가수들이 한자리에서 경쟁하는 프로그램으로 매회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출연하여 경연을 펼칩니다.
이번 쇼에서는 손태진 외에도 많은 인기 아티스트들이 참여하여 음악적 실력을 겨루었습니다. 미라이와의 대결. 특히 이번 쇼에서 손태진과 일본의 신예 가수 미라이와의 대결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미라이는 뛰어난 실력과 매력으로 일본에서 급속도로 인기를 끌고 있는 가수로 손태진과의 대결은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두 사람의 음악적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그들의 대결은 각자의 팬들에게 흥미로운 시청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손태진은 미라이와의 대결에서 자신의 다채로운 음악적 실력을 보여주며 무대에서 큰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미라이 또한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손태진과의 대결에서 멋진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이들은 서로의 장점을 극복하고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팬들의 반응. 팬들은 이 대결에 큰 관심을 가지며 에스엔에스와 다양한 커뮤니티에서 활발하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무대는 정말 대단했다는 의견부터 손태진이 더 뛰어난 것 같다는 다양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대결은 두 가수의 인지도를 더욱 높이는 데 기여했으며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워주었습니다. 스포츠 스태킹 도전. 스포츠 스태킹이라. 손태진은 최근 스포츠 스태킹이라는 새로운 도전에도 나섰습니다. 스포츠 스태킹은 컵을 쌓고 내리는 속도를 겨루는 경기로 빠른 손놀림과 집중력이 필수입니다. 이 스포츠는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에서 시작되었으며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이를 통해 자신의 재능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자 했습니다. 웹 예능 진이 왜 저래? 손태진은 최근 방송된 웹 예능 별표 별표 진이 왜 저래 별표 별표에서 스포츠 스태킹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다양한 도전 과제를 수행하며 출연자들의 다양한 재능을 보여주는 포맷으로 손태진은 십일 세 최연소 국가대표 선수와 함께 훈련하는 장면이 방영되었습니다. 손태진은 이 프로그램에서 컵 쌓기 기술을 배우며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어려움을 겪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능숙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그는 자신이 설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맹연습에 나섰고 그 과정에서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국가대표 선수와의 대결. 손태진은 십일 세의 최연소 국가대표 선수와 대결하며 그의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기술을 비교하며 멋진 경합을 펼쳤고 손태진은 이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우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 대결에서 국가대표 선수는 손태진의 집중력과 실력에 대해 칭찬하며 정말 대단한 경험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손태진의 팬들과의 소통. 손태진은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깁니다. 그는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팬들과의 일상적인 소통을 이어가고 있으며 팬들의 응원에 항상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특히 그의 팬들은 손태진의 음악과 무대를 사랑하며 그를 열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팬 미팅과 팬들 간의 유대감. 손태진은 정기적으로 팬 미팅을 개최하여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팬들과의 질의응답 시간, 함께 노래 부르기, 그리고 다양한 게임을 즐기는 프로그램이 마련됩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손태진은 팬들과 더욱 가까워지고 팬들은 그와의 소중한 추억을 쌓을 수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활동과 소통. 손태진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것 외에도 다양한 콘텐츠를 공유하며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는 일상적인 모습, 공연 준비 과정, 그리고 새로운 음악에 대한 이야기들을 공유하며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소통을 통해 손태진을 더욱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향후 계획. 손태진은 앞으로도 많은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는 오는 십일월 구일에 서울에서 시작하여 이천이십사 손태진 단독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 콘서트는 그의 첫 번째 전국 투어로 서울을 시작으로 대전, 대구, 울산, 부산으로 이어질 계획입니다. 콘서트 일정과 준비. 서울 공연은 티켓 오픈과 동시에 매진을 기록하며 그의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생생한 무대를 기대하며 전국 곳곳에서 공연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이번 콘서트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팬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다재다능한 매력. 손태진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 스포츠 등 여러 분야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발휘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는 또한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그가 가진 유머 감각과 끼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다양한 모습을 보며 그에게 더욱 매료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손태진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오늘은 손태진의 최근 활동 소식과 그의 경쟁자인 미라이, 그리고 스포츠 스태킹 도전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그의 다채로운 활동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많은 이들이 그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손태진의 활동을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태진은 그의 음악적 여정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의 활동에서도 그 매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소식과 이야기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